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촌에도 화사한 봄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의 첫날 현장 매물 브리핑, 청정강원도 횡성군 고원의 고장 둔내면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소개드릴 물건 귀촌하기에 좋은 산골 전원주택이 되겠는데요. 십여 호가 옹기종기 모여 사는 아주 한적하고 평화로운 산골에 위치하고 있는 남서향의 야산 접한 전원주택과 토지 물건 매매 소식입니다. 자, 토지는 대지가 한 필지 삼백십 제곱미터, 자, 넓은 밭이 한 필지 이백육십일 제곱미터에서 토지 총면적 오백칠십일 제곱미터입니다. 평수로 약 백칠십이 평의 토지가 되겠고요. 자, 주택은 이천십이 년도니까 십 년이 되어가는 그런 주택입니다. 자, 단단하고 튼튼하게 벽돌 구조로 지어진 단독주택. 자, 대장상의 면적 오십팔 제곱미터, 그리고 별도 황토 구들방이 네 평 정도 있고요. 자, 내부에 다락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사용하는 본 건물의 연면적은 약 이십오 평 정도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내부 구조 방이 하나 이렇게 다락이 있고요. 자, 욕실 하나, 주방 거실, 다용도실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외부는 데크 주차장 뒤편에 창고, 집 앞에 넓은 텃밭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요. 자, 소개해드린 본 주택 희망 매매 가격은 이억 원이 되겠습니다. 이억 원. 자, 물건의 특징을 한번 간단히 살펴보시면 벽돌로 지어진 주택이기 때문에 단열도 잘 되고요. 예, 보시는 것처럼 벽체가 아주 두껍습니다. 삼십 센티미터 전후가 될 것 같은데요. 자, 견고하게 시공이 되었다는 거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텃밭이 넓습니다. 황토 찜질방이 있고요. 야산과 접하고 있고, 자, 인근에 산책로가 있어가지고 자, 여유롭고 건강한 산골 전원 생활하기 아주 좋은 그런 물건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교통 접근성도 시내 십 분 이내 거리고 바로 인근에 삼 분 거리 육 번 국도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외롭지 않을 정도의 이웃이 있는 자, 평화로운 산골 전원, 에, 주택안동 부대시설 토지 백칠십이 평, 자, 희망매매가 이억 원에 간략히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물건에 대한 현장 답사 전화번호 공삼삼 삼사이 육육사영 번, 공삼삼 삼사이 육육사영 번 청춘부동산으로 연락을 주면 성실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